안녕하세요 여러분, 배추도사입니다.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건강하게 체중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네 가지로 정리해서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저는 십삼 년째 오십일 킬로그램에서 오십사 킬로그램 사이로 체중을 유지하고 있는데요. 이 방법이 굉장히 쉽고 간단한 것들이거든요. 저는 사실 다이어트라는 것을 딱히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매일매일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. 근데 이 건강한 컨디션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이 체중이더라고요. 어, 저희라는 것은 우리가 먹고 자고 싸고 이 모든 것들의 총합을 하나의 결과값으로 받아내는 중요한 성적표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에 가장 큰 척도가 된다고 해서 이것을 매일매일 관리를 하고 있어요. 운동은 하면 좋긴 하지만 그렇게 체중을 유지하는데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지는 않고요. 어, 제가 운동을 하지, 잘 열심히 하지 않았을 때도 저는 계속 제 체중을 유지를 했었거든요. 그 이유가 제 식습관과 생활 습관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네 가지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고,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체중을 매일 재는 것입니다. 저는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화장실에 다녀오고 난 다음에 속옷만 입은 채로 제 체중을 재고 있어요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숫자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. 어, 여자는 생리 주기에 따라서 살이 빠지기도 그리고 살이 늘기도 하는데요. 사실 정확히 말하면 붓는 거일 수도 있고 그냥 갑자기 살이 빠지는 걸 수도 있는데요. 이거는 어, 아무리 적게 먹는다고 해도 어, 몸이 붓는 시기에는 살이 빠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아무리 먹-, 많이 먹어도 살이 빠지는 그 사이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체중을 보면서 아, 내가 지금 어느 정도의 호르몬 주기에 있구나라는 걸 알면서 조금 나 자신의 컨디션을 조절하는 방식으로 쓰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, 어, 내일, 어, 킬로그램 수를 쟀을 때 내 최고점, 그 사이클 그 폭 안에 있는 그 킬로그램 수를 넘지 않도록 내가 조절을 해가면서 먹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. 매일매일 체중을 재는 것이 나의 체중을 관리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첫 번째, 체중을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습관은 바로 야식을 먹지 않고 저녁은 조금만 먹는 거예요. 이거 너무 뻔해서 말씀드리기 조금 <laughs> 민망하긴 하지만 사실 이것만큼 체중을 불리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기본적으로 삼 년째 기본적으로 저녁을 먹지 않고 있어요. 어, 간단하게 주스랑 그리고 뭐 고구마 반 개 정도 먹고 있고, 야식은 거의 <laughs> 살면서 한 다섯 번 정도 <laughs> 먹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아침을 굉장히 많이 먹고 점심도 좀 든든하게 먹는 편이에요. 그리고 간식 같은 경우도 좀 건강하게 뭐 고구마, 바나나 이렇게 정도 먹고 있는데요. 어, 꼭 그렇지 않고 아침, 점심 다 그냥 한식 그리고 맛있는 밀가루 음식을 먹더라도 저녁만 조금 막 덜 먹거나 아니면 먹지 않으면 살이 찌지 않았었어요. 그래서 저는 저녁이 굉장히 이제 이 체중 유지하는 데 중요한 거구나라는 걸 알고 저녁을 조금 적게 먹거나, 어, 안 먹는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어, 체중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또 건강한 식습관을 가진 사람들과 다니는 것이에요. 사실 저는, 어, 이렇게 제가 건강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 된 게 몇 년 되지 않은 것 같아요. 한 사, 오 년? 근데 이전에 생각을 이렇게 되게 만들어졌던 이유 중 하나는 제 주변에 건강한 삶을 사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다라는 거예요. 옛날에는 뭐 그냥 피자도 많이 먹고 햄버거 이런 것도 많이 먹고 짠 음식도 굉장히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어쩌다가 제가 이렇게 매일 <laughs> 운동을 하고 체중 관리도 잘하고 건강한 삶을 살게 됐는지 봤더니 제 주변에 건강한 삶을 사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. 그리고 걔네가 건강해서 따라하고 싶었다라기보다는 그냥 어느 날 내 친구가 굉장히 탄탄한 몸매를 가지고 있고 걸어가는데 너무 예쁘거나 제가 취미로 발레를 하고 있는데 어, 취미 발레 센터에 가면 너무 예쁘신 어머님이 <laughs> 힙업이 되어 있거나 뭐 이런 걸 보면 어, 나도 좀 따라하고 싶다. 그분들 어떻게 하고 있지? 이렇게 봤더니 근데 그 방법들이 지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어렵거나 돈이 드는 것들이 아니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시도하다 보니까 어, 이렇게 체중도 잘 유지하게 되고 매일매일 건강한 컨디션으로 생활을 하게 되었거든요. 저도 제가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하나씩 가지는 거를 이제 실천을 하니까 어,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 그리고 회사 동료들도 어, 건강해 보이는 것이니까 따라하고 싶고 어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건강한 습관들이 전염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쉽게 이제 건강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지내게 되고 어, 맛있는 것도 먹고 이러는 거게 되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졌다는 걸 안 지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새로운 회사에 이직하면서 진짜 많이 들었던 말이 어, 지희씨 정말 건강하게 산다. 저는 그 말을 되게 생소했었어요, 사실은. 왜냐면 제 친구들도 다 저처럼 어, <laughs> 약간은 조금 호리호리하거나 뭐 좀 날씬한 편에 속해 있거든요. 그리고 매일매일 운동을 하거나 그리고 절대 짠 음식이나 뭐 너무너무 단 음식을 이렇게 달고 사는 친구들도 아닐 뿐더러 맛있는 거를 좋아하는데 대신 뭐 이렇게 치킨 이런 것보다는 조금 파인 다이닝에서 비싸지만 양이 적고 건강한 재료로 만들어진 거를 잘 먹는 친구들이었기 때문에 어, 저희끼리 다니면 저희는 그냥 이게 일상, 이게 표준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건강한지 사실 몰랐어요. 여러분이 정말 체중을 잘 유지를 하고 싶고 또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을 하고 싶다면 주변에 딱 한 명이라도 좋으니까 건강한 생활이나 식습관을 가진 친구들과 어, 한번 밥을 먹자고 얘기를 해보거나 운동을 같이 해보세요. 그렇게 하면서 그 친구들을 한번 관찰하고 따라해보고 그리고 음, 같이 친하게 지내면서 <laughs> 어, 그 끼리끼리가 될 수 있도록 해보는 것도 좋은 체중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네 번째는 채식 위주의 식단을 하거나 아니면 집밥 위주로 밥을 먹는 것입니다. 어, 저는 채소를 정말 맛있어서 먹는 사람이거든요. 어, 채소가 맛이 없다라는 통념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채소가 너무 맛있어요. 어? 채소가 진짜 먹어봤는데 맛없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어, 제가 채소를 잘 고르는, 맛있는 채소를 고르는 꿀팁이 있답니다. 바로 백화점이나 아니면 농부와 직거래를 해서 사는 것이 맛있는 채소를 먹는 거 팁이거든요. 저는 레시피를 받아서 제가 직접 야채 요리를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음, 그냥 유튜브에 좀 쳐봐도 그냥 뭐 양배추가 그날 어, 제가 샀다면 양배추 요리 이렇게 <laughs> 검색을 해서 이제 골라보고, 어, 요즘엔 너무 다이어트도 좀 대중화되어 있어서 그런 야채 요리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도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먹, 야채 요리에 입맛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살이 어, 유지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 간단한 네 가지 방법으로 이제 오십일 킬로그램에서 오십삼 킬로그램의 체중을 지금 십삼 년째 유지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도 하나씩 실천해보면서 이제 건강한 컨디션을 잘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
그런 게 없어졌다를 느끼고 나서
맛있겠다.
그, 그 기구를 찾은다 했잖아.
오, 니 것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.
어, 저 따, 제주 말차 라떼 스몰 사이즈로 하는데요.
네.
오트우유로 바꿔주시고 시럽 다 빼서 주세요.
컵 사이즈로 하시는 거 맞으시죠?
네.
지금 일곱 시 오십팔 분인데 운동 딱 마치고 뭐 먹으러 왔어요. 하고 고구마, 바나나 이렇게 먹고 영양김도 사왔어요. 그리고 아까 스타벅스 시킨 것대로 시럽 빼고 오트우유로 해서 말차 라떼 했어요.
음. 너무 맛있어.